열한기상 제4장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고 그의 신하들은 이러하니라 사독의 아들 아사리아는 제사장이요 시사의 아들 엘리호렙과 아이하는 서기관이요 아이로세의 아들 여호사밧은 사관이요 여야다의 아들 분나야는 군사령관이요 사독과 아비아달은 제사장이요 나단의 아들 아사리아는 지방장관의 두령이요 나단의 아들 사보순 제사장이니 아이 살은 국내 대신이여, 압다의 아들 아돈이라면 노동감독관이더라. 솔로몬이 또온 이스라엘의 12 지방 장관을 두매그 사람들이 왕과 왕실을 위하여 양식을 공급하되, 각기 1년에 한 달씩 양식을 공급하였으니 그들의 이름은 이러하니라. 에브라임 산지에는 벤누리요 마가스와 사이빈과베스엠스와 엘론, 벳 하나에는 벤데게리요 아르보세는 벤헤세시니, 소고와 헤벨 온 땅을 그가 주관하였으며 나밭 돌로 분땅온 지방에는 베남이 나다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다밧을 아내로 삼았으며 다하나과 무기또와 이스라엘 아래 사르단가에 있는 벳산 온 땅은 아이로드의 아들 바하나가 맡았으니 벳산에서부터 아벨 무울라에 이르고 용루암 바깥까지 미쳤으며 길라 라봇에는 벤게겔이니 그는 길라스에 있는 문하스의 아들 야일의 모든 마을을 주관하였고 또 바산 아르곱당의 성벽과 높이장이 있는 60개의 큰성읍을 주관하였으며 마하나임에는 이또야들 아히나다비요 납달리에는 아이 마하세이니 그는 솔로몬의 딸 바스마스를 아내로 삼았으며 아셀과하루세는후세 아들 바하나요 이사가레는 바로의 아들 여호사바시요 베냐민에는엘라야들 시무이요 아무리 사람 왕 시온과 바사나 왕 옥의 나라 길레아 땅에는 우리의 아들 개베리니 그 땅에서는 그한 사람만 지방장관이 되었더라. 유다와 이스라엘의 인구가 바닷가에 모래같이 많게 됨에 먹고 마시며 즐거워하였으며 솔로몬이 그 강에서부터 블리스 사람의 땅에 이르기까지와 애국지경에 미치기까지의 모든 나라를 다스림으로 솔로몬이 사는 동안 그 나라들이 조공을 받쳐 섬겼더라. 솔로몬의 하루의 음식물은 가는 밀가루가 30골이요, 굵은 밀가루가 60골이요, 살진 소가 10마리요, 초장의 소가 20마리요, 양이 100마리이며 그외 수사슴과 노루와 암사슴과 살진 새들이었더라 솔로몬이 그강 건너편을 딥사에서부터 가세에까지 모두 그강 건너편의 왕을 모두 다스리으로 그가 사방에 둘린 민족과 평화를 누렸으니 솔로몬이 사는 동안 유다와 이스라엘이 단에서부터 부엘세바에 이르기까지 각기 포도나무 아래와 우화고 나무 아래에서 평안히 살았더라. 솔로몬의 병거의말 외양간이 사만이요 마병이 만 이천 명이며 그 지방 관장들은 각각 자기의 맡은 달에 솔로몬 왕과 왕의 상에 참여하는 모든 자를 위하여 먹을 것을 공급하여 부족함이 없게 하였으며 또 그들이 각기 직무를 따라 말과 줌마에게 먹일 포리와 꼴을 그 말들이 있는 곳으로 가져왔더라. 하나님이 솔로몬에게 지혜와 총명을 심히 많이 주시고 또 넓은 마음을 주시되 바닷가에 모래같이 하시니 솔로몬의 지혜가 동쪽 모든 사람의 지혜와 애국의 모든 지혜보다 뛰어난지라 그는 모든 사람보다 지혜로워서 예스라 사람 에단과 마월의 아들 해만과 갈골과 다르다보다 나으므로 그의 이름이 사방 모든 나라에 들렸더라. 그가 잠은 삼천 가지를 말하였고 그의 노래는 천다섯 편이며 그가 또 초목에 대하여 말하되 레바논의 백향목으로부터 밤에 나는 우슬 저까지 하고 그가 또 짐승과 새와 기어 다니는 것과 물고기에 대하여 말한지라 사람들이 솔로몬의 지혜를 들으러 왔으니 이는 그의 지혜 소문을 들은 천하 모든 왕들이 보낸 자들 이더라. 제 5장 솔로몬이 기름 부음을 받고 그의 아버지를 이어 왕이 되었다 함을 두로 왕 히람이 듣고 그의 신하들을 솔로몬에게 보냈으니 이는 히람이 평생에 다윗을 사랑하였음이라 이에 솔로몬이 히람에게 사람을 보내 이르되 당신도 알거니와내 아버지 다윗이 사방의 전쟁으로 말미암아 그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고 여호와께서 그의 원수들을 그의 발바닥 밑에 두 시기를 기다렸나이다. 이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사방의 태평을 주시매 원수도 없고 재앙도 없도다. 여호와께서 내 아버지 다윗에게 하신 말씀에 내가 너를 이어 네 자리에 오르게 할네 아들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라 하신 대로 내가 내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라 하오니 당신은 명령을 내려 나를 위하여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베어내게 하소서 내 종과 당신의 종이 함께할 것이요또 내가 당신의 모든 말씀대로 당신의 종의 싹스를 당신에게 드리리이다 당신도 알거니와 우리 중에는 시돈 사람처럼 벌목을 잘하는 자가 없나이다 히람이 솔라몬의 말을 듣고 크게 기뻐하여 이르되 오늘 여와를 찬양할지로다 그가 다윗에게 지혜로운 아들을 주사 그 많은 백성을 다스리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솔로몬에게 사람을 보내어 이르되 당신이 사람을 보내하신 말씀을 내가 들었거니와 내 백향목 제목과 잣나무 제목에 대하여는 당신이 바라시는 대로 할지라 내 종이 레바논에서 바다로 운반하겠고 내가 그것을 바다에서 뗏목으로 엮어 당신이 지적하는 곳에 보내고 거기서 그것을 풀리니 당신은 받으시고. 내 원을 이루어 나의 궁정을 위하여 음식물을 주소서 하고 솔로몬의 모든 원대로 백향목 제목과 잔나무 제목을 주며 솔로몬이 히람에게 그의 궁적의 음식물로 밀 2만 고루와 맑은 기름 20 고루를 주고 해마다 그와 같이 주었더라. 여와께서 호 그의 말씀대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신고로 히람과 솔로몬이 침묵하여 두 사람이 함께 약조를 맺었더라. 이에 솔로몬 왕이 온 이스라엘 가운데서 여군을 불러 일으키니 그여군의 수가 3만 명이라 솔로몬이 그들을 한 달에 1만 명씩 번갈아 레바논으로 보내매 그들이 한 달은 레바논에 있고 두 달은 집에 있으며 아돈이라은 감독이 되었고 솔로몬에게 또친꾼이 7만 명이요 산에서 돌을 뜨는 자가 8만 명이며 그외 사역을 관리하는 관리가 3,300명이라 그들이 일하는 백성을 거느렸더라 이에 왕이 명령을 내려 크고 귀한 돌을 떠다가 다듬어서 성전의 기초석으로 놓게 하며 솔로몬의 건축자와 히람의 건축자와 그 발사람이 그 돌을 다듬고 성전을 건축하기 위하여 제목과 돌들을 갖추니라 제 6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지4 8 0년이여 솔로몬이 이스라엘 왕이 된지 40년 1 5월곧 둘째 달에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성전 건축하기를 시작하였더라. 솔로몬 왕이 여호와를 위하여 건축한 성전은 길이가 60규빗이요, 너비가 20규빗이요, 높이가 30규빗이며 성전의 성소 앞 주랑의 길이는 성전의 너비와 같이 20규빗이요, 그 너비는 성전 앞에서부터 10규빗이며 성전을 위하여 창틀이나 북받이 창문을 내고 또 성전의 벽곧 성소와 지성소의 벽에 연접하여 돌아가며 다락들을 건축하되 다락마다 돌아가며 골방들을 만들었으니 하층 다락의 너비는 다섯 규빗이요 중층 다락의 너비는 여섯 규빗이요 세체층 다락의 너비는 일곱 규빗이라 성전의 벽 바깥으로 돌아가며 턱을 내어 골방 들뽀들로 성전의 벽에 박히지 아니하게 하였으며 이 성전은 건축할 때 돌을 그 뜨는 곳에서 다듬고 가져다가 건축하였으므로 건축하는 동안 성전 속에서는 방만이나 도끼나 모든 천년형 소리가 들리지 아니하였으며 중층 골방의 문은 성전 오른쪽에 있는데 나사 모양 층계로 말미암아 하층에서 중층에 오르고 중층에서 셋째 층에 오르게 하였더라 성전의 건축을 마치니라 그 성전은 백향목 석거래와 널판을 덮었고 또온 성전으로 돌아가며 높이가 다섯 규빗되는 다락방을 건축하되 백향목 들보로 성전에 연접하게 하였더라. 여호와의 말씀이 솔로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지금 이 성전을 건축하니 네가 만일 내 법도를 따르며 내 율례를 행하며 내 모든 계명을 지켜 그들을 행하면 내가네 아버지 다윗에게 한 말을 네게 확실히 이룰 것이요 내가 또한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 거하며 내 백성 이스라엘을 버리지 아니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기를 마치고 백향목 널판으로 성전 안벽 곧 성전 마루에서 천장까지의 벽에 입히고 또 잣나무 널판으로 성전 마루를 놓고 또 성전 뒤쪽에서부터 20규빗 되는 곳의 마루에서 천장까지 백향목 널판으로 가로막어 성전의 내소 곧 지성소를 만들었으며 내소 앞에 있는 외소 곧 성소의 길이가 40규빗이며 성전 안에 입힌 백향목에는 박과 핀꽃을 아로새겼고 모두 백향목이라 돌이 보이지 아니하며 여와의 호언약결를 두기하여 성전 안에 내소를 마련하였는데 그 내소 안에 길이가 20규빗이여 너비가 20규빗이여 높이가 20규빗이라 정금으로 입혔고 백향목 재단에도 입혔더라. 솔로몬이 정금으로 외소 안에 입히고 내소 안에 금사슬로 건너지르고 내소를 금으로 입히고 온 성전을 금으로 입히기를 마치고 내소에 속한 재단의 전부를 금으로 입혔더라 내소 안에 감남나무로 두 그룹을 만들었는데 그 높이가 각각 10규빗이라 한 그룹의 이쪽 날개도 5규빗이요 저쪽 날개도 5규빗이니 이쪽 날개 끝으로부터 저쪽 날개 끝까지 10규빗이며 다른 그룹도 10규빗이니 그두 그룹은 같은 크기와 같은 모양이요 이 그룹의 높이가 쉽기 위시요저 그룹도 같았더라. 솔로몬이 내소 가운데에 그룹을 두었으니 그룹들의 날개가 퍼져 있는데 이쪽 그룹의 날개는 이쪽 벽에 닿았고 저쪽 그룹의 날개는 저쪽 벽에 닿았으며 두 날개는 성전의 중앙에서 서로 닿았더라. 그가 금으로 그룹을 입혔더라. 내외서 사방 벽에는 모두 그룹들과 종료와 핀꽃 형상을 아로 새겼고 내외 성전 마루에는 금으로 입혔으며, 내소에 들어가는 곳에는 감남나무로 문을 만들었는데, 그 문인방과 문설주는 벽의 5분의 1이요. 감남나무로 만든 그두 문짝에 그룹과 종류와 핀꽃을 아로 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곧 그룹들과 종류의 금으로 입혔더라. 또 외소의 문을 위하여 감남나무로 문설주를 만들었으니 곧 벽의 4분의 1이며, 그두 문짝은 잔나무라 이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고 저쪽 문짝도 두 짝으로 접게 되었으며 그 문짝에 그룹들과 종려나무의 핀 꽃을 아로 새기고 금으로 입히되 그 색인데에 맞게 하였고 또 다듬은 돌세 켜와 백향木 두꺼운 판자 한 켤로 들러 안뜰을 만들었더라 네째 1 5월에 여호와의 성전 기초를 쌓았고 열한째 해불월곧 여덟째 달에 그 설계와 식양대로 성전 건축에 다 끝났으니 솔로몬이 7년 동안 성전을 건축하였더라. 시편 1 1 9편 행위가 온전하여 여호와의 율법을 따라 행하는 자들은 복이 있으며 여호와의 증거들을 지키고 전심으로 여호와를 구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참으로 그들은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고 주의도를 행하는도다. 주께서 명령하사 주의 법들을 잘 지키게 하셨나이다. 내 길을 굳게 정하사 주의 윤리를 지키게 하소서 내가 주의 모든 계명에 주의할 때에는 부끄럽지 아니하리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판단을 배울 때에는 정직한 마음으로 주께 감사하리이다 내가 주의 윤례들을 지키오리니 나를 아주 버리지 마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그의 행실을 깨끗하게 하리까 주의 말씀만 지킬 따름이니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찾아 싸우니 주의 계명에서 떠나지 말게 하소서. 내가 죽게 범죄하지 아니하려 하여 주의 말씀을 내 마음에 두었나이다. 찬송을 받으실 주여호하여 주의 윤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주의 입에 모든 규례들을 나의 입술로 선포하였으며 내가 모든 재물을 즐거함 같이 주의 증거들의 도를 즐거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법도들을 작은 소리로 읊주리며 주의 길들에 주의하며 주의 윤례들을 즐거워하며 주의 말씀을 잊지 아니하리이다 주의 종을 후대하여 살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주의 말씀을 지키리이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율법에서 놀라운 것을 보게 하소서 나는 땅에서 나그네가 되어 싸우니 주의 계명들을 내게 숨기지 마소서 주의 귀례들을 항상 사마음으로 내 마음이 상하나이다 교만하여 저주를 받으며 주의 계명들에서 떠나는자들을 주께서 꽂으셨나이다. 내가 주의 교훈들을 지켰사오니 비방과 멸시를 내게서 떠나게 하소서. 고관들도 앉아서 나를 비방하였사오나 주의 종은 주의 율례들을 작은 소리로 읊지렸나이다 주의 증거들은 나의 즐거움이요 나의 충고자니이다내 영혼이 진토에 붙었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살아나게 하소서. 내가 나의 행위를 아뢰매 주께서 내게 응답하셨사오니, 주의 윤례들을 내게 가르치소서. 나에게 주의 법도들의 길을 깨닫게 하여 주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기회한 일들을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나의 영혼이 눌림으로 말미암아 녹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나를 세우소서. 거짓 행위를 내게서 떠나게 하시고, 주의 법을 내게 은혜로이 베푸소서. 내가 성실한 길을 택하고. 주의 균리들을 내 앞에 두었나이다. 내가 주의 친구들에 매달려 싸우니, 여와여, 내가 수치를 당하지 말게 하소서. 주께서 내 마음을 넓히시면, 내가 주의 계명들의 길로 달려 가리이다. 아멘.